네, 오늘, 오늘 첫 기사입니다. 예, 오늘 삼, 삼성 갤럭시 A 구십, 저는 구십이라고 읽고 싶어요. 이게 구십이라고 하면은 조금 입에 잘 안 붙어가지고 한국인이다 보니까 A 구십, A 구십 추정 제품상 유출됐다는 그런 기사인데, 팝업 카메라가 눈길을 끈다. 아, 이런 내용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생겼다고 하는데 한번 좀 한번 기사 봐볼게요. 알려진 바에 따르면 갤럭시 A 구십은 전면부 전체를 화면으로 풀로 채운 풀 스크린 제품이다. 그러니까 왜 풀 스크린을 강조하냐면 이번에 나온 갤럭시 에스 텐 같은 경우도 풀 스크린이라고 하지만 사실 요 화면에 그 카메라 부분은 이렇게 빵 뚫려가지고 완전히 다 화면으로 찼다고 보긴 조금 어렵죠. 근데 이거는 그런 구멍조차 없는 풀 스크린이다. 그래서 카메라 구멍이 따로 없고 대신 카메라 윗부분을 돌출되는 슬라이드 방식의 팝업 카메라를 채택을 했다. 그 필요할 때는 이 지금 이게 뒷모습인데 이게 슬라이드 방식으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요게 좀 시사하는 바가 저 개인적으로 좀 크다고 보는 게, 그동안 그 스마트폰이 바 형태에서 물리적으로는 크게 변하지 않았어요. 바 형태에서 기계적으로 뭔가 transform 되는 그런 형태는 잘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좀 중국 업체들에서 특히 좀 실험적인 제품들을 많이 좀 적용을 하-, 했거든요. 그러면서 아이디어가 반짝이는 그런 제품들이 좀 나왔어요. 근데 사실 이렇게 기계적으로 뭔가 변화가 있는 그런 제품들은 좀 내구성에서 조금 trade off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실험적인 것 같죠. 그래서 이걸 좀 적용을 안 하려고 했을 것 같은데, 좀 이제 뭐랄까요, 지금은 디자인으로도 그렇고 뭔가 좀 더 이상 폴드가 제품이 있긴 하지만 보급형 제품에서 적용할 만한 반짝이는 아이디어, 특이한 제품, 이런 부분이 좀 부족, 부-, 아, 부족하다 보니까 이런 것도 좀 적용을 이제 한 것 같아요, 삼성도. 그래서 슬라이드 뿐만이 아니라 왜 슬라이드로 적용을 했냐면 슬라이드 돼서 요 지금 후면 카메라 부분이 삼백육십 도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요게 후면 카메라인데 전면 카메라로도 활용이 된다. 그리고 또 하나는 원래는 전면 카메라가 일반적으로 후면 카메라보단 좀 화질이나 이런 게 좀 떨어지잖아요, 화소나 이런 게. 그런데 후면에 좋은 그 카메라의 질을 전면 카메라에도 동일하게 적용한다. 이런 장점이 아마 있겠죠. 계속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카메라 부분이 삼백육십 도로 회전해서 하나의 카메라로 전면과 후면 모두 촬영이 가능하다. 보통 전면 카메라가 후면 카메라보다 해상도가 낮다는 단점을 이런 형태로 해소한 것으로 보인다. 어, 실속형 갤럭시 A 제품군 상위 라인업이 아니냐, 이런 얘기가, 어, 나오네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태국, 방콕, 이탈리아, 밀라노, 브라질, 상파울루에서 진행할 예, 예정이다. 이렇게 기사가 떴는데, 요거 관련해서는 조금 할 말이 조금 있는 게, 원래 지금 이 스마트폰의 흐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 스마트폰의 방향성이라는 게 있어요. 개발의 방향성이라는 게 있는데 더 이상 이제 계속 화면이 커지는 추세겠죠. 사람들은 큰 화면을 시원하니까 좋아하니까. 근데 화면을 크, 화면을 크게 하면은 물리적으로 핸드폰까지 커져 버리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사용성이 좀 떨어져서 그립감이나 이게 터치하거나 이게 너무 불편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크기 면적은 그대로 두고 화면만 넓히고 베젤을 좁히는 방향으로 이제 접근을 한 거거든요. 그러면서 발전을 한 게 결국은 이제 옛 과거에 홈 버튼도 있었는데 홈 버튼도 없애고, 그리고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이제 렌즈만 빼고는 다 이제 화면 뒤로 넣었는데, 그거 한번 보실까요? 실제로 보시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그래서 이제 Infinity U, Infinity V, Infinity O, 지금 New Infinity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는데, 여기에서 이제 애플이 여기서 이제 카메라 말고 각종 그 밖에 센서들 그런 게 있어서 여기서 노치 모양이 된 거고, 거기서 그것들을 다 뒤로 보내고 카메라까지는 못 보내고 카메라까지 남은 것들은 어 이제 이렇게 U 모양 혹은 V 모양으로 남은 거고, 이제 갤럭시 에스 텐에서는 동그랗게 이제 구멍을 뚫어 가지고 Infinity O라고 지금 가장 최신 플래그십 모델이 이 디자인을 채택을 한 거죠. 근데 이제 궁극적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은 결국은 이 카, 카메라의 구멍도 없어진, 완전히 베젤이 없어진 사면 베젤리스 디스플레이가 결국 나아가야 될 방향이라는 거예요. 이게 로드맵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그 방법으로 여러 가지 얘기가 되고 있는 게 이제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슬라이드 방식인 거거든요. 이제 뒤에 숨겨놨다가 필요에 따라서 슬라이드 방식으로 후면을 끌어올려 가지고 전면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도록. 또 이미 저기 중국에서는 또 여러 가지 또 실험적인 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그거 한번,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죠. 자, 이거 비보의 넥스라는 제품이 나왔었습니다. 슬라이드 방식이 아니라 팝업 방식으로 해가지고 필요할 때는 카메라가 빼꼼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다른 사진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전면에는 이렇게 팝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가 필요할 때 나오는 방식, 필요 없을 땐 들어가서 완전하게 베젤리스 디, 디자인으로 되어 있고, 이 제품도 그 화면상에서 지문인식이 가능했던 제품이었습니다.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나왔던 갤럭시 에스 텐과는 원리가 조금 다른 광학을 이용한 그런 제품이었고, 이제 갤럭시 에스 텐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를 아, 이용한 지문인식 방식이었습니다. 또 다른 제품이 있는데, 자, 그거에 좀 모티브를 준 게 바로 이거 아시나요? 제가 요 핸드폰 나왔던 게 대학생 때였던 것 같은데, 듀퐁이라고, 듀퐁 이제 라이터 있잖아요. 라이터처럼 해서 여기 카메라가 숨겨져 있다가 뽁 하면 이제 카메라가 나오는 방식 뿐만 아니라 이거 탁 여는 게 이제 잠금이 풀리는 그런 기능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것도 참 디자인 이때 참신했다. 이때 당시 좀 스카이 괜찮았었거든요. 아, 이때 참 스카이 전성시대였었는데, 아, 어쩌다 또 이렇게 또 몰락을 하게 됐는데 안타깝습니다만, 아무튼 요 아이디어를 채택을, 채택했다고 하지, 유사한, 유사한 제품이 또 중국에서 있었어요. 이게 또 오포라는 회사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빼꼼 이렇게 사선으로 이렇게 다 열리는 방식으로 카메, 전면 카메라가 드-, 드러나는 이런 디자인을 채택을, 어, 했었습니다. 되게 방금 그 듀퐁이랑 되게 비슷하지 않아요? 예, 뭐 모방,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야 확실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오포의 회사에서, 중국의 오포에서는 이런 디자인도, 어, 채택을 했었다. 자, 요게 진짜 참신하다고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뭔가 주객이 전도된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어떻게 생긴 거냐면 이게 동일 제품인데 얘가 오른쪽에 있는 게 전면이고요. 얘가 후면입니다. 그럼 그러니까 마치 지금 핸드폰 두 개 같은데 동일 제품의 전면과 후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완전히 사면 베젤리스 디자인을 구현을 했고, 전면 카메라가 필요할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셀카를 찍거나 이런, 이럴 때 아예 전면 카메라를 두질 않고 여기 후면 카메라로 그냥 핸드폰을 뒤집어서 쓰라 이거예요. 그래서 후면에도 이만한 화면이 달려 있습니다. 아, 이게 참, 참 기발해요. <laughs> 카메라를 더, 카메라를 원래 두 개 넣는 방식인데 전 후면을 넣었던 건데 전면 카메라를 빼버리고 후면에다가 화면을 박아버리는. 아, 참신해. 예. 자, 이거는 이제 또 중국인데 아너라는 회사인 것 같아요. 아너에서 나온 매직 투라는 제품인데 이게 방금 얘기한 그거 그 이제 갤럭시 에이 구십이랑 흡사한 느낌이죠. 이 이제 뒷부분만 이제 슬라이드가 되면서 카메라랑 스피커, 각종 센서들이 드러나는 방식. 자, 다른 디자인을 볼까요? 이게 후면에서 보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어, 생각보다 근데 이제 이런 마감이나 이런 게 이제 약간 막 싼 티 나거나 이러진 않아요, 보면. 예, 많이 이제 좀 품질 같은 것도 많이 올라온 것 같긴 한데, 삼성뿐만 아니라 또 국수주의, 우리나라 제품도 좋아하기 때문에 흥선 구원군이라고 불러주세요. 아, 아직까지는 조금 못 믿었다, 예, 못 믿었다는 느낌이 약간 있습니다. 자, 이게 이 제품인데 동일한 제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슬라이드 되는 방식. 자, 근데 요것도 신박해. 제가 봤을 때 이거 뭐였지? 회사 어떻게 읽어야 돼? 제트티이? 지티이라는 또 회사에서 나온 건데, 요거는 지금 앞에 있는 이 까만 부분이 전면이 다 화면이에요. 전면 화면인데 얘는 슬라이드가 위로 되는 게 아니라 옆으로 돼. 제가 봤을 땐 불편할 것 같은데 그립감도 약간 해치거든요. 양옆이 날카로워지니까 양옆 폭도 넓어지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 조금 사용성은 약간 떨어질 것 같긴 한데 어, 심미적으로는 위에 나오는 것보다 옆에 나오는 게 조금 더 안정감 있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아무튼 요런 류는 아직 디자인적으로 궁극의 디자인이다라고 보긴 좀 어려워요. 예, 과도기적인 디자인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자세히 보면 이렇게 생겼고요. 자, 근데 요거, 요것도 있어요. 심지어 이게 옆으로 나오면은 면적이 너무 불필요한 면적들이 많이 드러나니까 아예 얘를 빼꼼 카메라만 옆에 만든 거예요. 어, 애플은 여기 노치 디자인으로 여기 이제 화면에 끼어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요 부분을 물리적으로 이 부분만 툭 튀어나오게 더 만든 거죠. 아, 이게 괜찮아요? 요거 괜찮아요? 칠일오 만드님? 저도 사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제가 왜 이게 나쁘지 않다라고 평을 하냐면, 이게 노치 디자인이면 화면을 해치는데 일단 화면은 안 해치면서 이게 윗부분만 나왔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이렇게 잡으면, 이 핸드폰 잡잖아요.
이 윗부분이 나왔기 때문에 그립감을 또 해치, 해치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비대칭에 강박이 있는 사람들은 조금 별로지만 사용성에 있어서는 크게 불편할 것 같진 않다.